이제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 나에게 어떤 열매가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가장 먼저 나는 항상 감사했는가? 내가 감사하는 그 근원은 하나님을 붙들므로 말미암아 감사했는가? 그리고 우리, 우리 교회도 이제 볼 때 이제 영혼 구원에 대한 열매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순종의 열매, 믿음의 열매. 오늘은 이웃사랑 실천, 노숙인 섬김 사역이 있는 날입니다. 사랑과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실천을 나눔하는 이것도 열매죠. 우리 믿음으로 행하게 되니까는. 이제 말씀의 결론입니다. 영국의 청교도들로부터 시작된 추수감사절의 유래와 추수감사절이 성경이 일치하는 부합되는 절기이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우리는 하늘나라 곳간에 추수되어야 되어, 되어야 됩니다. 그런 열매 맺는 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해야 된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저와 우리 오직예수교회 성도님들 모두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들 개인 개인에 대한 계획과 섭리와 주권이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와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믿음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우리 오직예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